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웃이 되라고 하는 것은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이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 역사하는 생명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어주신 성령의 능력이 법적 지위가 필요한 모든 서류미비자들과
또 여러 곳에서 또 이렇게 오늘 귀한 행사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열심히들 교단을 초월하고 지역을 초월하고 함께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는 모임을 오랜만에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이 좋은 피드백들이 있으면 좋겠고 또 그것들을 함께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실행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임시로 설교 목사로 매주 설교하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My parents escaped the aftermath of the war in Korea to go to South America. The little money they had was to buy plane tickets and visas to United States.
교회 지도자 장로나 이런 사람들하고 얘기할 기회가 있었어요. They are going to vote for Trump. Our greatest fault is that we made a mistake.
We have to be issue-based. We cannot be distracted.
특별히 이민자로 나그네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 Sanctuary Movement 심포지엄, 뭐 네트워크 트레이닝 이런 거를 몇 번 다니고 리드도 하고 그랬는데요. 또 제가 이 immigration movement 하면서 우리 여기 이성옥 국장님도 계시지만 워싱턴 DC에 가면 항상 일리노이 상원의원, 아까 테레사가 말한 딕 더번, 그분이 항상 legislator를
구체적으로 우리 그 커뮤니티를 위해서 교회가 뭘 해야 될까 하는 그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두 분의 목사님이 계시고 두 분의 법률 전문가가 계시고 한 분의 21년 동안 커뮤니티를 위해서 시민운동을 해오신 최고의 전문가가 앉아 계십니다. 법률 전문가의 눈으로 볼 때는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떤 전망과 가능성을 가질 수 있는
뉴욕 한인회장으로서 여기 모이신 한인교회 목사님들께 깊은 경의와 큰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America is a beautiful tapestry made up of all ethnic groups. It's built by immigrants.
But it's very important that we stand together.
So we just want to thank everybody for coming. I want to thank CASE, Korean American Association of Greater New York.
우리 박수로 네, 고맙습니다.
우리가 힘있게 믿음으로 이 노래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추방의 철장 속에서 우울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신분 문제로 일도 할 수 없는 처지에 내몰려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교회가 어려운 처지에 있는 서류 비이민자들과 가장 가까이서 함께할 것이다.
2017년 4월 7일 이민자 보호교회의 뜻을 같이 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 일동.
2000년 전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주님을 기억합니다.
우리 김종국 목사님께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여 주시겠습니다.
마감 예배를 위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저는 마지막 닫는 예배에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가서 너희들도 이와 같이 하라.
이 짧은 기간 동안 이 큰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도 감사드리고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쏟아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